우리 당에서 오늘 논평을 냈는데 단군 이래 최대 카르텔이라고 그러죠. 원희룡 장관이 양평 고속도로 백지화 오늘 선언했는데요. 우리 당의 서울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진상규명 TF 단장을 맡고 계시죠. 강득구 의원 모셔서 잠깐 좀 들어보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강득구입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서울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진상규명 TF팀을 맡게 된 강득구입니다. 우리 서울 양평고속도로 게이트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은 평일 출퇴근 차량 그리고 주말 두물머리를 찾는 이용객의 교통 분산을 위해서 추진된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2019년도에 에타 조사 대상에 선정됐고 2021년 올해 에타 조사 결과가 긍정적으로 발표되는 등 나름대로 순항을 해왔습니다. 그동안 이 사업이 그 힘든 과정을 거쳤지만 이렇게 순항을 해왔는데 지난 5월 8일 소위 전략환경영향평가라는 그 결과를 발표하면서 종점의 위치가 양평군 양서면에서 소위 강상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저는 이 사실을 시민단체의 제보를 받고 충분히 의심의 여지가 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이슈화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결론을 내려서 이슈화를 하고 그리고 언론에 기자회견도 하고 나름대로 싸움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것과 관련해서 경기도의 연정부지사로 있으면서 알게 된 이 분야에 관련된 소위 말하는 토목직 공무원들한테 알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열이면 10명 다 우리 경기도 같은 경우에 부분적으로 선형이 바뀐 적은 있지만 이렇게 종점이 바뀐 사례는 한 번도 없다라는 게 관련 공무원들의 일치된 의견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에도 이런 사례가 한 번도 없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왜 이렇게 안들을 변경했을까라는 의심을 하면서 제가 몇 가지 나름대로 의문의 그 이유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첫 번째 의문의 시작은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종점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물어보는 소위 여론수렴 과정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담당 공무원도 몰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저께 양평군을 갔다 왔는데 군의원들도 발표하기 전까지 이 사실을 몰랐다고 합니다. 시민사회단체 포함해서 군의원 그리고 공무원도 몰랐다고 하니까 이건 누가 봐도 합리적 의심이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 국토부는 왜 기존의 양서면이 아닌 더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강상면으로 종점을 바꿨을까? 이런 부분에 납득이 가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예산이 덜 든다거나 아니면 사업의 타당성이 있다거나 이런 부분은 그럴 수도 있지만 예산은 거의 1,000억 정도가 더 들어가고요. 이 사업의 첫 번째 목적이 교통 정체성을 분산하는 건데 강상면으로 바꾸면 교통 정체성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습니다. 이런 부분 보면은 누가 봐도 합리적 의심이 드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제가 지난번 대선 과정에서 양평 공흥지구 관련해서 그야말로 양평을 한 20번 왔다 갔습니다. 근데 그 양평 공흥지구의 중심 인물이 여기도 똑같이 등장한다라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예를 들면 김건희 여사, 김건희 여사 모친, 김건희 여사 가족들 ESIND도 여기서 똑같이 등장하는 겁니다. 누가 봐도 합리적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지난번에 양평 공흥지구도 그렇고 이번 사건도 똑같은 중심 인물이 들어섭니다. 누구? 여러분들 김선교 전 의원입니다. 예. 저는 김선교 의원도 자기 역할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김선교가 어떤 역할을 했나, 그리고 김선교와 원희룡, 그리고 김선교와 양평군, 이 카르텔들을 우리가 어떻게 파헤칠 건가, 이런 궁금증, 이런 의문점을 안고 오늘 아침에 존경하는 우리 안민석 의원님, 김두관 의원님, 최인호 의원님, 김의겸 의원님, 조오섭 의원님, 한준호 의원님과 함께 양평 현장을 갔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우리 국토부에서 보도자료를 내고 설명한 것과는 정반대대로 역시 제가 궁금해하고 제가 의심했던 내용들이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원희룡 장관이 기자회견 끝나고 산에서 내려오는데 이걸 전면 백지화하면서 모든 것은 민주당 탓이다 이렇게 말을 돌렸다는 얘기를 듣고 모든 건 네 탓이다 이런 좀 죄송한 얘기지만 열받는 그 마음에 울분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야말로 국책사업을 야당이 문제 제기했다는 이유로 이 사업을 전면 백지화한 것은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수능 5개월도 남겨지지 않은 상태에서 수능을 전면 재검토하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라는 적어도 법적 근거 나름대로 시스템으로 돌아가는데 그야말로 장관 말 한마디가 이 사업을 백지화할 수 있다는 건 누가 봐도 독재 정권이고 그리고 독재 정권에 기생하는 원희룡 장관의 전형적인 장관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시는 겁니다. 예. 저는 오히려 종점 변경에 대해서 한 번도 제대로 된 설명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증거인멸을 하려는 것이 아닌지 그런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원희룡 장관이 당당하다면, 그리고 국민의 힘이 당당하다면, 그리고 대통령실이 당당하다면 국토위를 열어서 당당히 입장을 밝히고 그리고 우리 야당 의원님들의 얘기를 질문을 듣고 하는 자리가 당장 내일이라도 열어야 한다라는 게 제 기본적인 원칙이고 그리고 제 소신입니다. 그럴 수 있도록 우리 그 원내 지도부께서 힘을 좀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사태는 원희룡에 의한 제2의 레고랜드 사태라고 규정합니다. 국책사업을, 공공국책사업을 자의적인 판단으로 고의 부도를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힘을 합쳐서 한 점 의혹 없이 진상규명을 하고 그리고 더 이상 독재적으로 국정 운영이 되지 않도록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사업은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이 사업이 반드시 정상화될 수 있도록 우리 이재명 대표님 그리고 박광온 원내대표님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 사업을 정상화하고 그리고 의혹을 제대로 규명하고 그리고 국정농단 그리고 국정독재를 제대로 막을 수 있는 힘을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아, 예, 여러분, 우리 이재명 대표님께서 원안 추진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원안 추진을 반드시 이뤄낼 수 있도록 힘을 모읍시다.